네, 한국전력을 볼 건데요. 얼마 전에 이제 한국전력을 얘기를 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것은 이제 추가적으로 좀 구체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한국전력 같은 경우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의 문의도 많은 종목이기도 하고 또 6월 11일이 굉장히 중요한 좀 분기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군들을 이제 한번 간단히 체크를 해볼 텐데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전망은 좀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아직까지 큰 틀에서 변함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구체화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 일단은 6월 11일이 중요하다고 한 이유가 있겠죠. 6월 11일 뭐가 예정돼 있냐면요. 전기요금 누진제 개편안이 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누진제를 개편하는 것과 관련해서 공청회가 개최가 돼요. 공청회. 여러 사람들과 이제 의견을 좀 듣고 이제 공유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누진제 개편안이라는 것은 어떤 누진제를 말합니까? 가정용 전기요금의 누진제입니다. 왜? 이 전기요금은 지금 누진제가 적용되는 게 가정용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산업용이나 교육용에는 누진제가 없어요. 근데 가정용에만 누진제가 도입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 때문에 사실 예전에 그 형평성 논란도 많았어요. 왜 가정용에만 누진제를 이제 씌우냐 라는 부분들로 비판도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이 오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에어컨 가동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전기요금이 좀 폭탄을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부담을 좀 줄여주고자 이제 누진제 개편안이 좀 시행이 되는 것이고, 뭐 앞으로도 마찬가지죠. 이번에 개편을 하게 되면 쭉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일단 소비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최종 한 3안 정도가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1안은 누진 구간 확대, 그 다음에 2안은 누진 단계 축소, 3안은 누진제 폐지입니다. 누진 단계가 이제 1단계, 2단계, 3단계로 이렇게 나뉘잖아요. 그래서 1단계 사용 용량을 초과하게 되면은 이제 2단계 적용요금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3단계 적용요금인데, 이 요금 간의 격차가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왔다 갔다 쓰시는 분들은 최대한 이쪽으로 맞추는 게 좋아요. 여기서 조금만 넘어가게 되면 누진세가 금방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 정도로 맞춰 쓰시는 분들은 2단계 맞춰 쓰셔야지 넘어가게 되면 전기요금 폭탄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진 구간을 확대한다는 것은 이 구간 자체를 늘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진세를 맞을 가능성이 좀 낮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2안이 이제 누진 단계 축소입니다. 3단계를 일단 폐지해버린다는 거예요. 제일 비싼 거를. 그러니까 이 1, 2안만 놓고 본다는 거니까 당연히 역시 소비자의 호재고, 누진제 폐지는 뭐예요? 말 그대로 누진세를 완전히 없애버린다는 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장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보시면 1안이든 2안이든 3안이든 한국전력에는 어때요? 한국전력에는 모두 다 수익성 악화 요인이에요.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안 좋을까? 누진제를 폐지하는 게 제일 안 좋겠죠, 당연히. 한국전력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나마 이제 누진 구간을 확대하는 게 한국전력 입장에서 가장 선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안이 결정되던지 간에 한국전력의 수익성은 악화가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라는 거고, 이에 대한 그 논의를 11일, 6월 11일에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이런 부분은 있어요. 그러니까 누진세를 뭐 없애거나 아니면 1안이나 2안으로 조정하게 됐을 때 한국전력이 추가적으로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한국전력 실적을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안 좋잖아요. 적자가 계속되고 있어요. 1분기에도 적자였죠. 2분기도 적자입니다. 심지어 이제 적자 규모가 더 커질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전력이 아무리 공기업이라고 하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악화되는 실적을 보고 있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부각될 수 있는 부분이 뭐예요? 전기요금 인상 가능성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정부나 이런 쪽에서는 이 부분을 부인하고 있죠. 사실 정부는 전기요금 올리는 것에 엄청난 부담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지율과 또 직결되는 거고 전기요금 인상은 서민물가 인상이기 때문에요. 네, 정부의 입지가 좀 좁아져요. 그런데 한국전력 입장에서는 이번에 누진제도 어떤 식으로든 조정이 되면 수익성이 더 악화될 건데, 그럼 이런 부분을 바라볼 수 있겠느냐? 전기요금 인상 가능성이 계속해서 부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 게 뭐예요? 얘기가 나오는 게 산업용 심야 전기요금 인상 가능성이죠. 이게 이제 주택전기요금 올리는 것보단 부담이 좀 덜합니다. 그러니까 서민 물가와 직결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어쨌든 어디엔 피해예요. 기업에는 피해잖아요. 그러니까 또 부담이 아예 안 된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제 같이 감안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산업용 심야 전기요금 인상 가능성이 이제 부각이 되는 부분에서 요금 인상이 진행이 된다면 한국전력 주가가 반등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현재로서는 전기요금 인상이 쉽지는 않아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팩트예요. 근데 기대감 정도는 부각될 수 있다는 거죠. 11일 공청회 이후에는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나마 이제 긍정적이라고 본다면 인상 가능성이 적지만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 PBR이 0.25배입니다. 25배. 굉장히 낮은 수준이죠. 주식시장에서 PBR이 0.25배 이하인 종목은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만큼 극단적인 저평가라는 부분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국제유가가 어때요? 빠르게 좀 꺾였어요. 그쵸? 국제유가가 최고가 이제 그 배럴당 66달러를 찍고 지금 50달러 초반대까지 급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전력 입장에서는 원가가 좀 줄어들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최근에 조금 바닥을 잡으려는 그런 모습들 나타나고 있는데 기관 수급은 들어오지만 외국인 수급은 빠져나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반등이 나와도 이전 영상에서 언급드린 대로 단기 기술적 반등에 그칠 가능성도 충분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보유하시면서 추이를 봐도 신규로 접근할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신규 접근을 하시려면 전기요금 인상 가능성이 높아지거나 최소한 11일 공청회 결과라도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평가는 분명하지만 추세적인 반등은 어렵다. 전기요금 인상 없이는 실적 개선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부담도 계속해서 좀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 정도로 한국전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